안녕하세요, 클릭 선생님. 클릭스 누리과정 사 세 팔 호 이 주차 배추를 뽑아요. 모두 몇 포기의 배추를 뽑았을까요? 자, 배추는 한 개, 두 개라고 할까요? 땡, 삐. 한 포기, 두 포기라고 해요. 자, 배추를 뽑은 만큼 색칠해 주시고요. 우리도 배추를 만들 거예요. 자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네 개. 자, 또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네 개. 그리고 번갈아서 연결할 거예요. 초록 색깔, 하얀 색깔, 초록 색깔, 하얀 색깔. 번갈아서 끼우면 클릭, 클릭, 소리도 멋져요. 클릭, 클릭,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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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. 모두 여덟 줄 옆으로 클릭. 자, 배추가 이렇게 커야지 김치가 맛있어요. 우리 친구들 김치 잘 먹을 수 있어요? 그래요? 알겠어요. 자, 그리고 모두 여덟 개니까 또 여덟 개가 필요해요. 여덟 개 클릭. 자, 여덟 개를 가지고 클릭, 클릭, 클릭해서 옆으로, 옆으로 연결, 연결. 자, 맛있는 김장을 담그려면 또는 김치를 담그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? 배추가 있어야 돼요. 자, 우와, 어머나, 배추 밑에가 없네. 그러면 세 개, 세 개를 가지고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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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했더니요. 짜잔! 배추 밑에도 완성! 와, 배추를 머리에 이렇게 쓰면 배추 모자가 되겠네. 맞아요. 자, 여기다가 배추를 이렇게 놓고요. 자, 고춧가루도 넣고, 옳지, 김장을 담아볼까? 그래요. 또 뭐도 넣고, 파도 넣고, 또 뭐를 넣을까요? 무도 넣고. 와, 우리 김치 좀 담아볼까요? 그래요. 우리 친구들이랑 배추 가지고 김치 만들기 놀이해도 되겠네요. 자, 우리 선생님들 배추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재미있는 시간 한번 보내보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